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8월 27일 현장 매물 브리핑입니다. 모처럼 화창한 토요일 오후인데요. 자, 오늘 소개드릴 물건 강원도 횡성입니다. 멀리 봉복산 그리고 태기산 풍력발전소가 아득하게 조망이 되는 탁 트인 시야, 전망 좋은 위치, 아름다운 풍광 속에 자리하고 있는 자, 2차선 지방도변 아래쪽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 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물건번호 0827-청일주택입니다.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 자, 둔내 시내 생활권이고요. 시내가 5, 6분 거리 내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물건의 구성은 신축 전원주택이 한 동, 그리고 넓은 데크 공간, 앞쪽에 잔디 정원, 옆쪽으로 해서 아담한 텃밭, 그리고 석축 공사를 완료하고 경계 펜스 공사를 현재 완료를 해 놓았고요. 자, 입구 쪽으로 해서 차량 3대가량 주차할 수 있는 주차 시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제가 서 있는 부분 공사를 하면서 나온 넓은 바위가 조경석으로 해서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자, 이달 지나서 나무를 한 서너 그루 정도 이곳에 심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토지는 계획관리지역의 대지고요. 토지 면적 572제곱미터, 172평, 부정형 직사각형 형태 평지로 되어 있는 대지 한 필지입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는 입구 도로 부분이 있습니다. 20평을 포함을 해서 합계 토지 면적은 638제곱미터, 193평, 자, 7평 합평은 200평의 적당한 토지 면적입니다. 자, 건물은 2022년도 자, 이번 달에 완공이 완료가 됐고요. 현재 사용 승인 준공 절차 중에 있는 신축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주 구조는 ALC 블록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외부는 단단하게 단열이 잘 되도록 벽돌로 마감을 했고요. 자, 싱글 지붕으로 지붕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연면적 91제곱미터 27.5평이 되겠습니다. 자, 내부는 방이 2개, 욕실 2개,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 공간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드린 건물의 매매 가격 2억 5천만 원 정찰 가격으로 해서 소개드립니다. 자, 본 물건 포인트는요. 자, 첫 번째로 올해 비가 많이 오고 폭우가 있었는데 이거 공사하면서 전혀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예, 깔끔하고요. 단단한 기초 위에 지어진 신축 전원주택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행정구역상은 횡성군 청일면으로 되어 있는데 청일 면소재지 가시려면 20분 소요됩니다. 근데 둔내 면소재지는 5, 6분 거리이기 때문에 여기 둔내 생활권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톨게이트, KTX 둔내 역사, 웰리일리 사계절 리조트까지 자, 생활 정주, 교통 편리한 위치, 귀촌 전원주택으로 적합한 물건이 되겠습니다. 자, 설계도 편안하고 1년간 AS도 보장이 되고요. 자, 주변에 적당한 이웃들이 함께하는 산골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자, 주변 환경 살펴보시면 옆쪽으로 해서 소나무 숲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고요. 예, 나중에 몇 년 내에 한 5가구 정도 전원주택이 이웃으로 들어올 예정인데, 자, 현재상은 앞쪽에 5, 60m 앞쪽에 몇 해 전에 지어진 신축주택이 한 동이 있고요. 200m 앞쪽에 스마일 카운티 요양원, 그리고 저 태기산 풍력발전 쪽으로 해서 저 야산 아래 세 가구의 시골집이 앞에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축사나 철탑이나 공장이라든지 분묘라든지 혐오 기피시설 전혀 없는 그런 지역이고요. 바로 옆으로 2차선 지방도라서 차량 통행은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바로 진출이 가능하시고 시내로 바로 5, 6분 거리에 갈 수 있는 접근성 좋은 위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변 환경이 청정하다 보니까 이 길로 1, 2분만 가시면 샤누스밸리 그리고 상대리 전원단지 약 50가구 정도 되는데요. 대단지로 해서 전원단지가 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자, 공기 좋고 살기 좋고 건강에 건강생활하기 아주 좋은 그런 환경입니다. 자, 외부 살펴보고 내부 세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잡석을 깔았고요. 야외 수도시설 해놨고, 자, 보강토 공사 경계면으로 했고요. 정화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마무리 공사 중이라서 공사 장비 도구들이 좀 일부 남아있는 상태인데, 자, 이달 지나서 9월 초순에 완전히 깔끔하게 다 치워드리고 청소하고 정리정돈을 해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쪽으로는 도로고요. 뒤쪽 공간입니다. 한 1.5m 폭으로 해서 도로와 차이를 두어서 이렇게 지었고요. 자, 외벽 흰색 톤의 벽돌인데 단단하게 튼튼하게 견고하게 시공이 된 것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붕에서 내려오는 우수관 빗물 지하 배수시설 공사해 가지고 지하로 빠져서 배수구를 통해서 아래로 내려가게 공사를 해 놓았습니다. 자, 여기 주차 공간인데요. 작은 차는 4대, 큰 차는 두세 대 정도 주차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경계면으로 펜스 공사 아주 잘 되어 있고요. 단단하게 석축 공사 완료되어 있는데, 자, 너럭바위입니다. 이곳 공사 현장에서 나온 큰 바위인데, 다른 쪽으로 반출하지 않고 이곳에 조경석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놨는데, 예쁜 꽃밭으로 아담한 화단을 가꾸시면 아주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유실수도 한 서너 그루 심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한 달 전에 잔디 심어놨는데 벌써 풀이 무성하게 지금 올라왔고요. 한 번은 깎아줘야 될 것 같은데, 서서히 시간이 흐르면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데크 시설도 좁지 않습니다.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넉넉하게 한 7, 8평 이상 되는 것 같은데요. 자, 동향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자, 앞쪽에 이웃이 있고 조그만 능선에 아담한 동산이 앞쪽에 이렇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저 동산 위쪽으로 해서 해가 떠오릅니다. 예, 정동향의 주택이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4시를 좀 넘기고 있는데 지금 서쪽으로 지금 뒤쪽으로 해가 저물고 있고요. 자, 동향집에 살면 부지런하고 근면해지고 얼굴이 환해진다는 그런 속설이 있는데 아침에 일찍 일어날 수 있는 여건의 동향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주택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준공 절차 중에 있고요. 9월 하순경에나 사용 승인이 떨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계약하시고 잔금 전에 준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들어온 입구 육중한 방화철문 열고서 들어오시면 되는데 조촐하게 포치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 아치형으로 해서 포치 시설 되어 있고요. 자, 현관 입구 쪽으로는 미송으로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자, 3단 신발장이 되어 있고 요즘 기본으로 중문시설 항상 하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중문시설 되어 있습니다. 자, 내부 구조는 방이 2개, 욕실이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인데 자, 작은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정동쪽 방향으로 해서 창문이 창호 시설이 되어 있고요. 단촐하게 되어진 화이트 톤의 작은 방 보셨고요. 그 옆으로 해서 자, 욕실 주방 공간입니다. 자, 샤워기, 세면대, 양변기, 수건장, 그리고 예쁜 거울까지 깔끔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가 거실이 되겠는데요. 자, 역시나 거실 안쪽으로 해서 지금 작은 기역자 형태로 해서 상하부장, 싱크대 시설 되어 있는데 지금 공사가 완전히 마무리는 안 된 것 같습니다. 자, 전기레인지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인데 아직 부착은 안 돼 있는 상태고요. 당연히 자, 인덕션 전기레인지 부착해드리는 조건이고요. 자, 물은 지하수 시공을 했는데 음용수로 합격을 해서 물량도 좋고 물도 잘 나옵니다. 자, 주방 안쪽으로 해서 여기는 다용도실 겸 세탁실이 되겠습니다. 세탁기 꽂을 수 있는 수도꼭지 2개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중간쯤 선반 달아서 수납 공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뒤편으로 나갈 수 있는 뒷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거실인데요. 정사각형으로 되어진 거실이고, 자, 거실 앞 창호 시설 앞에서 본 앞에 풍경이 아주 좋습니다. 한 폭의 동양하고 풍경화인데요. 멀리 태기산 풍력발전소가 발전기가 돌아가는 모습이 아주 한 폭의 그림처럼 이렇게 느껴집니다. 파란 가을 하늘 아주 멋지네요. 자, 그리고 거실 안쪽으로 해서 넓은 안방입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역시나 이것도 동쪽으로 창문이 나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하얀색으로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여기는 안방, 욕실, 화장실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요즘은 이제 드레스룸 화장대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이렇게 설계를 하시는데, 자, 뒤쪽으로 해서 디귿자 형태로 해서 넓게 구성이 된 안방 안에 드레스룸 겸 화장대를 놓을 수 있는 다목적으로 활용이 가능한 뒤쪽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도 작은 창이 이렇게 두 개가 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물건번호 0827-청일주택 신축전원주택 살펴봤는데요. 예, 마무리하겠습니다. 위치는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갑천리, 자, 둔내 시내에서 차량으로 5, 6분 거리 이내, 자, 접근성이 양호한 2차선변 아래에 자리한 신축전원주택입니다. 자, 토지는 도로 20평을 포함을 해서 계획관리지역에 193평 638제곱미터, 그리고 건물은 자, 다음 달에 사용승인 준공을 앞두고 있는 신축전원주택 ALC 블록조 벽돌 마감이 된 전원주택입니다. 자, 연면적 91제곱미터 27.5평, 방 2개, 욕실 2개. 자, 편안하고 넉넉하고 관리하기에 딱 적당한 200여 평과 27.5평의 주택으로 소개를 드렸고요. 자, 서쪽에서 거주를 하시면 우울증이 오고 동쪽에서 거주를 하시면 얼굴이 밝아지고 근면해진다는 그런 과학적인 근거 데이터가 있다고 하는데요. 어쨌든 본주택 매입하시면 늘 아침 일찍 동쪽에서 해가 뜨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멀리 아름다운 태기산의 풍력발전소도 매일 거실 앞에서 조망할 수가 있는 그런 환경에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자, 편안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답사해 보시길 바라고요. 물건에 대한 현장 답사 전화번호 033-342-6640번입니다. 자, 인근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는 청춘공인중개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자, 세세하게 친절하게 좋은 안내 받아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지금 준공 전이고 정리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좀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 매도인분께서 보강을 하고 자, 수리를 하고 마무리를 깔끔하게 해 주시겠답니다. 자, 나무도 조경수도 일부 식재할 예정으로 되어 있는데 9월 초중순에 오시면 일부 바뀐 모습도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입니다. 자, 모처럼 만에 푸른 하늘을 볼 수 있는 주말입니다. 곡식이 그리고 채소들이 과일이 영글고 익어가는 소리들이 들려오는 것 같은데요. 자, 어려운 여건이었습니다. 기후변화로 해서 앞으로도 더욱 어려운 그런 현실이 될 텐데 모쪼록 올해 가을 자, 농부들의 땀방울을 기억하면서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주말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웃음 가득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